네, 안녕하십니까. 또다시 전작권 전환 문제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정부의 전작권 전환 재연기 결정이 자주국방 포기라느니 대통령 공약 백지화라며 소모적인 논쟁에 불씨를 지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보 문제, 특히 국가의 존망과 직결된 안보 문제는 정치적 논쟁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처한 안보 상황과 국가 이익을 우선적으로 고려할, 판단할 생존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삼 일 국방부는 전작권이 전환될 경우 북한이 오판할 가능성이 높다. 안보 상황, 안보 상황 변화에 따라 전작권 전환 조건 재검토를 논의 중이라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북한의 핵무기화가 임박했음을 언론에 밝혔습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가 처한 안보 상황입니다. 전작권 전환을 연기했던 이천십 년 유월의 안보 상황과 달리 이천십삼 년 현재 북한은 핵 공격력 확보 가능성을 상당히 높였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삼 대 세력체제는 불행히도 부서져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 북한이 자위 차원에서 자주권을 지키기 위해 핵을 개발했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 논리대로 말한다면 재앙적인 무기인 핵을 개발하는 것은 자주권 행사이고 국가안전보장장치 연합체 체제를 유지하는 것은 자주국방 포기입니까? 대한민국의 자주권을 강조한다면 북한 핵에 대처하여 우리도 핵을 개발하거나 미국의 전술핵을 남한에 재배치하고 그 사용 권한을 우리가 확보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이도저도 아니라면 북한이 핵을 내세워 또다시 육이오 전쟁과 같은 전면전을 일으킬 경우에 대비해 최소한 우리는 강력한 전쟁 억제력을 제공할 수 있는 안전보장대책, 즉 한미연합작전 체제를 유지해야 합니다. 따라서 국군 통수권자가 북한의 심각한 핵 위협을 우려해 전작권 전환을 연기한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며 올바른 판단입니다. 이것이 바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하는 대통령의 책무입니다. 미국은 자국의 젊은이 삼만 칠천여 명이 사망하고 구만 이천여 명이 부상당하고 삼만 칠백여 명이 실종돼 육이오 전쟁을 우리와 함께 극복한 우방국입니다. 하지만 이데올로기의 싸움이 끝난 지금도 과연 그러한 희생을 감수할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고 확고한 의지가 있을 때 미국도 우리를 도우려 할 것입니다. 만약 반미운동이 확산되고 종북 세력이 만연하다면 미국도 망설이게 될 것입니다. 올해 우리나라 예산, 예산은 삼백사십이조 원입니다. 그 중에서 국방 예산이 차지하는 비율은 삼십사조 원으로 약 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고 그 중에서도 전력 증강을 위한 방위력 개선비는 약 십일조 원에 불과합니다. 군을 유지하는 데 소요되는 전력 운용비가 칠십 퍼센트가 넘게 차지하기 때문인데요. 복지, 교육, 공공행정에는 이백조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정부가 전작권 전환 여건 충족을 위한 국방비를 늘리고 싶어도 현실적으로 어쩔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현대 국가 안보에 있어서 연합방위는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단독방어는 비용과 효율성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북대서양 지원기구는 곧 나토는 구소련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체결한 집단방위기구이지만 이제는 제한적으로 러시아까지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토 사령관은 현재 미국이 맡고 있는데 이에 대해 프랑스, 독일 어느 누구도 자주국방이 침해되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일어나서는 안 될 제이의 육이오 전쟁을 억제하고 있는 한미동맹은 그 어느 때보다 굳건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시급한 것은 전작권을 강화, 전환하는 것이 아니라 온 국민의 힘을 합쳐 경제를 살리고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여 선진국에 진입하는 것이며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를 통해 북한 핵을 풀어가고 통일 비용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영토 문제가, 안보 문제가 정치적 논쟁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전작권 전환에 반대한 서명한 일천만 애국 국민과 함께 한국, 미국 양국이 신속히 전작권 전환을 재연기하고 한미연합사 체제를 유지하는 결정을 내기를 간곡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발언을 해준 분은요, 삼육대학교 오기석 학생이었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재향군인회 케이브이에이 대학생 서포터즈 대표로 나온 오윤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어, 그 어떤 청년들의 이야기를 좀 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고 또 어른들 분께서 또 여기 재향군인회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어, 주장하고 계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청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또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지 제가 앞서 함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전쟁기념관에서는 정전 육십 주년 기념행사가 거행됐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불, 북한의 불법 남침으로 시작된 전쟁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으로 중단된 지 올해로 육십 년을 맞이했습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 자라서 노년을 맞이하는 오랜 시간 동안 여전히 한반도는 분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구월 가을의 초입, 우리는 대한민국의 현직 국회의원이 국가 내란 음모 혐의로 구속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형법 제팔십칠 조에 의하면 내란 음모란 폭동에 의한 국가의 존립과 헌법 질서를 위태롭게 하는 범죄, 즉 국토를 참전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킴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를 말합니다. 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을 두고 많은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이렇게 뿌리 깊고 조직적인 종북 세력이 어떻게 존재하는지 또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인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미래를 짊어질 수많은 청년들은 스펙 쌓기나 자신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사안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지하려고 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생존과 안보가 직결된 위태로운 사건이 일어났는데도 말입니다.
국가안보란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국가의 이익을 지키고 나아가 국가 이익을 확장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의 국가안보라는 것은 육이오 전쟁 이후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국가의 생존을 지키는 것이 가장 우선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헌법을 수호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지키는 데 앞장서야 할 국회의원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국가의 생존을 위협하는 반역 활동을 하는 황당무계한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더욱이 이석기 의원이 속한 통합진보당의 강령이 북한의 대남협력 노선과 흡사한 주한미군 철수, 국가보안법 폐지, 연방제 통일이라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석기 의원이 총책을 맡고 있는 이른바 알오라는 조직 강령도 주체사상을 이념으로 남한 변혁운동을 전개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 이런 말도 안 되는 조직이 대한민국의 영토 안에서 합법적으로 활동했다는 사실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적어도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났고 분단국가에서 살아가는 한 우리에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정체성 확립과 국가안보의 중요성 인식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번 이석기 내란 음모 사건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안보 위험성을 깨달아야 할 이유가 바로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속된 이석기 의원과 그 일당이 그토록 추종하는 북한은 어떤 집단입니까? 이천삼 년부터 올해까지 십일 년째 세계 최악의 인신매매국으로 분류됐고 지난 팔월 유엔 인권조사위원회에서는 북한의 반인도적 범죄 행위를 조사했습니다. 또한 이십만 명에 달하는 주민이 정치범으로 몰려 강제 수용소에 수감되고 오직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탈북한 수십만 명의 주민들은 오늘도 북한 보위부의 눈을 피해 중국을 비롯한 동남아 지역을 떠돌고 있습니다. 국제사회까지 더 이상 북한의 인권 침해를 좌시하지 않겠다고 나선 마당에 종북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북한의 참혹한 인권 실상은 외면하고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위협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 사회에 종북이라는 암세포가 마음껏 자라도록 방치해왔습니다. 이제는 이것을 잘라내야 합니다. 북한은 지금도 핵미사일 위협과 사이버 테러로 대한민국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도발, 금강산 관광객 피살 사건이 우리 머릿속에서 잊혀지지도 않았는데 종북 세력은 대한민국을 주체 사상으로 물들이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 그리고 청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정체성과 튼튼한 안보의식을 가지고 번영된 미래의 기반을 다져나가야 하는 것이고 이것이 기성세대뿐만 아니라 저희 청년들에게 남겨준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영국의 문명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의 연구라는 책에서 한 나라의 운명은 물질적 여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국민이 가지고 있는 정신력에 달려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많이 발전했습니다. 많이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정신력은 어떠합니까? 다시 한번 반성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올바른 정체성을 확립하고 진정한 나라 사랑인 국가 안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우리가 다 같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